네. 이것이 가장 여러분이 기본적인 복입니다. 이 복에 대해서 여러분이 늘 감사하고 기뻐하고 충만하게 나아가지 않으면 여러분이 제가 이런 말을 할 수도 없지만 될 일도 안 됩니다. 반드시 돼야 될 수 있는 일인데 내가 자꾸 불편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이 될 리가 있습니까? 내가 힘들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나가도 될까 말이야. 여러분 과거를 돌아보고 늘 후회하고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왜? 그걸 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요.
아멘.
자, 보세요. 자, 이제 설교를 제가 오늘 길어서 이거는 줄여서 얘기 드릴게요. 여러분이 이십구 절에 성경에 저를 가리켜 기록하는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무덤이 인간은 무덤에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누가 살립니까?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살리신지라.
네.
오늘 이 복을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인간은 아무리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정죄하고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삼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삼십사 절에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리켜 가라사대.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여러분이 썩지 않고 정말 여러분이 영생을 얻은 자로서 우리가 인생을 오늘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그런 여러분이 감정 속에 누리질 않으면 우리는 이 많은 시간들을 얼마나 허비합니까? 여러분이 이미 가진 하나님이 썩지 않게 살리신, 하나님이 썩지 않게 살리신 것을 여러분의 가슴 속에 오늘 믿고 있다. 정말 오늘 우리가 가진 축복이란 말, 축복. 참 얼마나 큰 복인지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쁨과 성령의 충만한 사람으로 시간이 아까워. 그 아까운 시간, 와, 저다 내가 예배 볼 때 은혜 받으면 겨우 기뻐하고, 그러고 다 소멸시켜버리고, 저 인생길에 저 광야에 나가서는 온갖 불평과 원망과 걱정에 사로잡힌 자신을 잘 보십시오. 그것이 과연 하나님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인가? 그렇죠.
오늘 우리는 바울의 이 첫 설교가 비록 길고 어렵지만 우리는 이 바울의 복음의 첫 생각들이 로마서를 만들어내고 편지를 쓰고 이런 것을 제가 연구한 결과 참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도행전 십삼 장은 목사들에게 제가 늘 그래요. 설교의 표준은 어디에 있는가? 예수님의 산상설교가 최고지만 그건 우리가 흉내를 낼 수 없고, 응? 사도 바울의 설교가 우리 목사들의 귀감이다. 십삼 장은 거의 외워야 한다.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많은 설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썩지 않게 살리는 설교, 그것은 오늘 복음임을 여러분이 명심하고 이 복음을 절대로 여러분은 다른 거 바꾸지 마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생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오늘 우리 예배에 성령이 함께 하심을 느끼고 감사합니다. 인간의 논리로 이해할 수 없고 인간의 욕심으로는 우리가 이제 인정할 수 없는 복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의 믿음의 척도를 따라 오늘 이 복음의 설교가 유효하기도 하고 또 바람처럼 지나가기도 하고 또는 무효치 되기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이 되어 있을지라도 광야에 엎어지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주님 영광의 자리 앞에 걸어갈 때까지 주여 하나님이 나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불뱀이 온다 할지라도 놋뱀을 바라보게 하시고 마라의 썬물이 온다 할지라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할 때 엘림에 정말 놀라운 달고 맛있는 물을 주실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려운 일 당할 때 입을 굳게 어금니를 깨물게 하시고 원망과 걱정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을 보여드리게 도와주시고 그 믿음을 보여줄 때 그 모든 것이 반전의 역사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천십오 년은 우리가 정말 송구영신 예배와 신년 예배에 드렸던 같이 한 하루하루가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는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